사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파트 사시기에 좋은 시점은 아니에요. 절대. 사용, 실거주 수요가 일시적으로 들어온 거지 근본적으로 시장을 변화를 일으키기 힘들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떨어진 가격대의 양이 많아지는 시간이 올 겁니다.
네.
그때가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시점이에요.
그게 올해 안에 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있다고 봐요. 왜냐면,
네, 안녕하세요. 부릿지 김효정입니다. 저희 오늘 이광수 광수네 복덕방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네, 저희 대표님 작년에 한번 뵙고 한 8개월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조금 변화가 있으셨다고 들었어요.
네. 오랫동안 사실 애널리스트를 하다가요, 최근 한 달 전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새롭게 독립 리서치 회사를 만들었고요. 이름은 광수네 복덕방입니다. 제가 이름을 이렇게 지으니까 복덕방 어디에 있냐, 중개수수료 얼마 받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사실 리서치 회사고요.
이게 <laughs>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주로 분석할 거고, 그런 레포트들을 발행해서 많은 분들한테 제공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8개월 정도 만에 다시 이제 모셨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우리 부동산 시장이 조금 하락세에 진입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그때 집값이 이제 큰 폭으로 떨어졌다가 그 하락세가 좀 유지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그런 흐름이 지속됐죠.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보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하락폭은 크긴 했어요. 그래서 시장이 좀 급격하게 얼었고 거래도 잘 안 됐고 그런 상황이 지속됐었죠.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또 저 부르시니까 시장이 또 변화가 <laughs> 일어나는 거예요.
네.
사실 오늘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죠.
네, 말씀하신 대로 변화가 있었는데 좀 어떻게 변화가 있었죠, 지금?
예. 가격이 계속 빠지다가 뭐 아시겠지만 가격이 회복하고 있어요. 또 하나 뭐냐면 거래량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이 1000건이 채 안 됐는데 지난해 말 이럴 때까지.
네.
근데 1월부터 조금씩 증가하다가 4월에는 3000건이 훨씬 넘어섰고요.
네.
5월에도 현재 기준으로 해서 한 1700건, 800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크게 하락하다가 회복하고 있고 거래량도 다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이 지금 거래량 증가하고 가격이 이제 회복하고 있는 걸 관심 있게 보는 게, 왜냐하면 서울하고 수도권이 이렇게 움직이면 지방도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아직 지방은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회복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볼 건가, 그리고 전망할 때 지방도 이렇게 갈 수 있을 건가, 그래서 이제 관심을 여러분들이 두셔야 된다는 거죠.
네. 서울의 얘기일 뿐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 실제로 지표와 봤을 때 거래량도 늘었고 집값도 조금 반등도 했고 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일시적인 건지 이어지는 흐름인지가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그러니까 주식처럼 금방 사고 팔 수 있는 자산은 아니어서 현상에 주목하기보다 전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회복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현상을 여러분들이 의미 있게 보시지만 이걸 봐서는 저희가 좀 좋은 선택을 하기는 힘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상보다도 전망할 때 뭐가 중요하지? 이걸 찾아내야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변동 원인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지금의 가격을 회복시키고 거래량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뭐지?
네.
근데 대부분은 뭐냐면 아, 가격이 오르고 있대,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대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고 전망하기 위해서는 지금 왜 변동이 일어나고 있지? 원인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네. 오늘 그거를 말씀해 주러 오신 거시죠?
그걸 찾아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한번 보자는 거죠. 일반적으로 재화시장이나 자산시장에서 가격이 쉽게 말해서 오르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거는 이유가 뭡니까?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수요가 증가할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네.
반대로 같은 가격이 오르더라도 거래량이 떨어질 때는 공급이 줄어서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전형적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수요가 어떤 수요냐는 거죠. 지금 이 수요를 잘 면밀하게 살펴보면 특히 최근 수요는 30, 40대 수요가 많았고 특례보금자리론 대출이 일어나면서 실거주자들 수요도 많았고 갈아타기 수요도 많았어요.
네.
근데 이 수요들의 공통점은 사용하려는 수요라는 겁니다.
네.
투자하려는 수요가 아니고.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사용하려는 수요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가 증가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가격이 다시 오르면 수요는 줄어요.
떨어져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장에 변화시키는 원인이 실수요에 있고 사용하려는 수요가 들어와서 증가시켰는데 가격이 다시 올랐으니까 이젠 수요는 줄어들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이제 더 이상 거래량이 다시 떨어지고, 네.
다시 줄고 거래 가격은 이제 침체되다가 계속 안 팔리면 들고 있는 사람들이 또 낮게 팔게 되고 그러면 가격이 다시 하락하게 되는 거예요.
네. 또 떨어지고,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의 변화 원인은 사용, 실거주 수요가 일시적으로 들어온 거지 근본적으로 시장을 변화를 일으키기 힘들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최근 그 거래 제일 특이사항이 좀 30대 이하 분들이 많다는 거거든요.
음, 음,
대출 규제가 좀 많이 완화되면서 집을 살 수 있는, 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많이 마련이 됐어요, 지금. 또 최근에 전세 사기 문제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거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차라리 내 집을 마련을 하겠다라고 이제 좀 들어온 수요들이 많은 것 같은데, 2020년 당시 집값이 한창 오를 때 그때도 30대들의 그 패닉 바잉이 좀 컸었잖아요.
음,
그리고 실제로 그게 또 그 이후에 그 집값 상승기를 좀 견인했다라는 분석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러면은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까요?
음.
그 30대들의 매수 증가가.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수요를 볼 때 이 20, 30대, 뭐 40대 수요, 무주택자의 수요는 지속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해요.
<laughs> 네.
그래서 2021년, 21년도가 그 수요가 일시적으로 들어왔지만 지속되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때가 고점이었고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가격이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수요가 지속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격을 올리든 가격을 끌어와서 들어오든 이게 일시적이라는 거죠. 그게 계속됐으면 그때 어떤 얘기들을 많이 했냐면, 아, 드디어 30대가 우리나라의 주요 주택 수요자가 돼갔다.
네.
그래서 무주택 비율이 높으니까 앞으로 계속 살 거다.
맞습니다.
계속 사나요? 못 사요.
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그런 수요의 한계점을 여러분들이 꼭 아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수요들의 한계점은 역시 가격이겠죠. 주택 가격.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무조건 오르면 그 수요는 줄게 돼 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다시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돌아가서 가격 침체가 오고 더 심해지면 하락이 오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반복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건데, 그러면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이건 지금 일시적인 반등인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집은 사면 안 되는 거네요.
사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파트 사시기에 좋은 시점은 아니에요. 절대. 최근에 떨어져서 좋은 시점이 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최근에 하락할 때도 어떤 특이한 점이 있었냐면, 내가 막상 사러 가면 그렇게 떨어진 가격이 없어요. 한두 건이 그렇게 떨어졌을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쓰냐면, 많이 떨어졌는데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가격은 떨어졌는데 양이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은 최근에 집을 사기에는 지금까지도 좋지 않았다. 이 떨어진 가격대의 양이 많아지는 시간이 올 겁니다.
네, 네, 네.
그때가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시점이에요.
아,
우리는 자꾸 자극적으로 어떤 집이 20억짜리가 떨어졌어요만 보는데 그 떨어진 집들의 양이 많아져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실제로 그 가격에 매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냥 한두 건이 떨어진 건 저희가 살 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상 사러 가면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가격이 하락해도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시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하락한 물건이 많아지는 기간이 올 겁니다. 그 시점을 우리가 좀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보셔야. 그게 언제쯤일지는 알 수 없지만.
모르죠, 그건.
네.
그건 왜냐면 시장이 계속 이렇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시점을 보는 것보다 이제 변화를 계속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물건이 많아진다고 하셨는데 퍼센테이지랄까요? 좀 물량이 어느 정도가 되면은 아, 이 정도면 이제 안정적으로 많이 나왔다라고 좀 가늠할 수 있을까요?
이런 기간이 와요. 거래량이 회복하고 증가하는데요. 가격이 안 오르고 떨어지는 구간.
네.
그때가 매물이 많아지는 구간이에요. 10채 중에서 2채가 거래되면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또 오르겠죠.
오르죠.
네.
이때는 뭐냐면 가격 회복과 거래량 증가가 동반해서 나타나요.
네.
그런데 매물의 양이 많았고 떨어진 양이 많으면 한두 채를 사더라도 어떻습니까? 가격은 안 올라요.
변동은 네.
떨어지거나 안 올라요.
네.
그런 시점이 매물의 양이 많은 거예요. 떨어진 매물, 안 떨어진 매물이 많은 건 의미가 없어요.
네.
가격 떨어진 매물이 많으면 거래량이 회복하더라도 증가하더라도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처럼 몇 퍼센트를 얘기하기는 힘들고 가격의 상황과 그리고 거래량의 증가와 회복을 같이 보시면 된다. 그러면 그 양이 충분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그렇죠.
가격 하락한 매물.
그게 중요해요.
매물이 많으니까 또 파는 분들, 집주인들 입장에서도 어쨌든 내 거를 먼저 팔고 싶어 할 테니까요.
맞아요. 그게 이제 전형적으로 그런 시점이면 양떼 효과라는 게 나타나요.
네. 양떼.
그러니까 양떼들은 어떻게 가냐면 앞에 있는 양 엉덩이만 보고 이렇게 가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는 궁중적으로 밀리면서 다 떨어지게 되는 거죠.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심리적인 영향들이 좀 있어서 그럼 먼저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시점이 이제 오게 된다는 겁니다.
네. 네. 그게 올해 안에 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있다고 봐요. 왜냐면 트리거라는 게 있어요.
네.
변동 원인. 그냥 가만히 있는데 매물이 증가하진 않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집을 내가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데 집을 왜 내놔요, 사실? 솔직히.
그렇죠.
언젠가는 또 집값이 오를 텐데 뭔가 나한테 압박이 주어지거나 아니면 집값 전망이 안 좋아질 때 매물이 증가하겠죠.
네. 네.
그런데 올해 하반기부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시겠지만 역전세 현상이 되게 심해질 겁니다.
네.
그러면 집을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세를 돌려줘야 된다는 부담이 커지고, 그러면 이제 고민하게 되겠죠.
맞습니다.
팔 건가 말 건가, 팔아서 청산할 건가.
네.
그랬더니 팔려고 내놨는데 수요가 없어요. 가격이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는. 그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줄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점점 더 낮춰지고서 먼저 팔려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매물의 양도 증가하고 가격 하락폭도 다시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올해 하반기부터 좀 그런 말씀해주신 트리거들, 그 변동 원인이랑 또 그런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살펴보면서 이제 뭐 좀 계획을 하시든지 하는 게 필요하시겠다.
그쵸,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량을 관심 있게 보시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또 어떤 교집합이 이루어져야 되냐면 가격이 안 오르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네네.
지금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상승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매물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에요.
네.